<laughs> 잘 먹는다. <laughs> 뽀뽀 쭉 우. <laughs> 피카소 같은 콧대가. 안양휴게소 도착. 소떡소떡이다. 진짜 맛있겠다. 와, 소떡소떡에 닭강정 소스 머스타드, 통감자 떡볶이 다 해서 얼마요? 엄마 떡볶이 3,000원?
3,000원.
3,000원, 4,000원 얼마 해서 10,000원 정도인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하트. 저희 할머니 댁이 영주인데요. 영주로 가는 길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죽령터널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를 지금 열심히 지나가고 있습니다. 달려!
연습 중이십니다.
할아버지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할아버지?
이거 가부떼기.
가부뛰기?
어.
그게 뭐예요?
아니,
가부뛰기?
아홉 수.
가자, 야야.
아홉 수?
이러면 4, 4, 1 남아 9아이가.
9월?
와, 이거
9, 아홉.
아,
몇 월인지는 모르겠어.
이거 밥 먹어라, 밥.
뭐, 아홉.
뭐 하는지 모르겠다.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이게 뭐예요? 도라지 아니죠?
아니야.
맛있는
뭐예요?
북어.
간식을 주세요.
젓다 먹는 거.
어머니 하신 거 이거?
어, 샀어.
아, 만들어 놓은 거 사신 거예요?
어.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지휘자세요? 랄랄랄라 랄랄랄라.
안 해.
우리의 역할은 밥을 잘 푸는 것. 오늘은 밥 4개를 푸시면 되시고요.
여섯 컵은 하신 거.
오, 윤기 잘잘. 원래 할머니 집에 오면 밥 많이 해주시잖아. 밥 호딱호딱 퍼주세요. 이건 내일 육개장 해주실 거고요.
생선 조금.
이거는 조기 된장찌개. 나이스! 조기 뒤집 뒤집. 야, 야래 야래. 야, 야, 야. 김치도 보여드릴게요. 야!
이거 불 켜야 되나?
잠깐만 있어봐.
긴급 긴급 긴급.
제가 마음을 먹었습니다.
무슨 마음을 먹으셨죠?
설거지 하기로 <laughs> 마음을 먹었습니다.
설거지를 하신다고요? 이 많은 설거지를 하신다고요?
네.
천사세요? 아, 저희 언니 별명이 천사예요.
네.
날개 보이시죠 지금?
계속해, 계속해.
날개 샤랑 샤랑. 이만 가도 될까요?
안 돼.
네.
아직 시작도 안 해.
우리 현지가 둘째 딸이 갑자기 또 잡혀서 언니한테 잡혀서 지금 설거지하는 중 저 손으로.
엄마 뭘 내가 먹었어.
저 손으로 손 한번 보여줘봐.
할머니는 마늘 찍고 손녀는 고스톱하고 할아버지는 TV 시청.
밥만 먹고?
어, 그래, 내일 내일 만나라. 야. 그래. <laughs>
야식을 구매했습니다. 진라면, 사리곰탕, 김치, 그리고 이거 뭐야, 데리버거. 그 다음에 하나 더 어딨어? 삼각김밥. 맛있게 먹겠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몰래 먹기. 커튼 뒤편에는 야식센터.
몰래가 아닌데.
<laughs>
젓가락 딱도 안 나지.
하루 종일 트로트
어? 현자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야.
그러니까 야, 너무 잘 먹었어.
이거 누가 산 거야? 현지가 산 거야? 진짜 잘 먹었다.
잘 때 뽀뽀.
어?
잘 때 뽀뽀.
나 1000번 가능, 1000번.
언니 말고 엄마.
아, 그래? 동갑이에요, 할머니.
뭘 자꾸 보라고. <laughs>
아,
사랑하는 새끼들 봐야 되지.
예쁘네.
언니 남자친구 어때요?
오늘부터 할머니 또 결혼 들어가신다.
잘생겼다.
잘생겼다고요?
잘생겼어요?
응, 잘생겼다.
할머니는 어때요?
할머니 마음에 들어.
심각하시다.
할머니 지금 <laughs> 심각하죠?
<laughs> 네, 영주에서 제일 유명한 떡볶이 랜떡. 랜떡 사러 왔어요. 떡 구입 완료.
왜 랜떡이야, 근데?
랜드로버 앞에 있어서.
아,
그 두 집 다 랜떡이라고 해놨더라.
그러게?
아주 치열한.
뭐가 오리지널일까?
그니까 뭐. 그래서 튀김도 샀고요.
아, 되게 맛있겠다.
그다음에 떡볶이랑 어머 2,000원, 2,000원, 2,000원치 해서 6,000원치 샀습니다. 거의 지금 코로나라 오른쪽 집이 코로나라서 매장 취식이 안 돼서 포장을 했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그래. 아니 창문 열고 가가지고 차 안에 눈이 오고 있습니다. 어디서 갑자기 차에서 눈이 날려가지고 보니까 창문을 아주 그냥 활짝 열어두고 가셨다. 저 아이들이 마시멜로로 보이면 배가 고픈 거 아닐까요? 언니 나 배고픈가 봐. 마시멜로 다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숨 날린다. 눈 눈 눈 눈 눈 눈 눈 눈 눈. 이모네 강아지 너무 귀여워. 어떻게 저렇게 엉덩이를 탁 붙이고 앉아있어? 맛있겠죠. 네, 난리 났어 지금. 난리 났어. 의자만 보이면 올라가려고. 어떡해.
우와, 뭐 만두.
뭔가 놀랍고 신기한 게 하나도 없는.
사과에 난리나.
난리 났다 진짜.
애가 내가 낯을 알가.
24가 제가
빨리 먹어. 내가 내일 아침에는
그가 온다.
<laughs> 돌아왔다.
그가 왔다. 없어 없어 절로 가 없어. 다 먹었어. 보여줘야겠다.
짠, 다 먹었지롱.
혓바닥 내밀어.
없지롱. 없어.
혓바닥 내밀어. 근데 나도 나무를 이렇게 썰어야겠어. 어슷어슷.
콩아.
왜 그랬어, 효은이를.
맞아.
이거 세림이가 사와가지고 강제침이 됐어.
그러니까.
아, 진짜요?
강제침이.
네.
괜찮은데요?
근데 하다 보니까 재밌어.
그러니까 완전 멋있어요.
이거 음악 듣거나 이렇게 듣는 오디오북 같은 거 있잖아. 그거 켜놓고 들으면서 이렇게 하면은 되게 좀 좋아.
음.
뭔가 힐링돼.
근데 이거 하는데 시간 엄청 걸리셨겠.
응.
피자에 <laughs> 소스 겁나 많아. 어디선가 나오는 소스들. 언니 뭐 먹을래 소스? Garlic dipping?
아, 갈릭.
Honey mustard. 우와, 이거 피클 진짜 노랗다.
이걸로 나눠 먹자.
그래? 잘 먹겠습니다.
이거.